마린 고스트로 일반 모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내가 봤을 때 히드라로 하면은 오히려 어려울 것 같아.
Final defense reached.
마린 고스트가 좋아 보여요. 그리고 마린 고스트가 좋아 보이는데 그 중에서도 마린이 좋은 것 같아. 마린이. 일단 처음에는 고스트가 좋아. 소형 유닛만 나오니까. 자, 이거 무브를 눌러서 바깥에 있는 유닛을 이렇게 클릭을 잘 해주면 벽에 딱 달라붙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홀드를 하면 돼. 간단하게 마린 고스트로 클리어. 이거 근데 생각보다 게임이 되게 스피디해요. 이게 2배속 되게 느리다고 생각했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클리어가 옥전에 있더라고. 생각한 것보다 되게 스피디해 게임이. 회전율이 빠를 것 같아. 여기에 이제 업그레이드 건물이 있고요. bionic은 이제 파이어벳, 마린, 뭐 고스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벙커를 터트리고 시작하기 때문에 파이어벳은 아마 안 쓸 거야. 종원쌤 전직이 뭔가요? 기사요, 기사. 나이트. 일단 마린을 좀 뽑자. 흑은장님이랑 친하시나요? 저번에 종원쌤이 언급하시... 아, 진짜요? 아, 영광입니다. 아, 흑은장님이 저를 아십니까? 뭐라고 하시던가요? 아, 제발요. 그분의 말씀을 좀 전달을 해주십시오. <laughs> 아, 팬입니다. 예, 존경합니다. 저보다 어리지만 존경할 수는 있죠. 나랑 한 5살, 6살 차이 날걸? 저희 서로 그 뭔가 해본 적 없어요. 그냥 흑은장님이 저를 알고 계신다는 게 놀랍네요. 저보다 어리냐고요? 흑은장님 20대잖아요. 28인가 29으로 알고 있는데. 어려도 한참 어리지. 애기지, 애기. <laughs> 이 맵 처음 봐서 그러는데 단체 모드는 뭐예요? 단체 모드가 있어요? 그건 모르겠어. 그건 모르겠어요.
일단 업글을 좀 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스타리그에 나오셨던 분들이 아무래도 되게 그 오래됐다라는 느낌이 있잖아. 스타리그가 공중파는 아니고 그 막 온게임넷이랑 막 그런데 스타리그에 나오셨던 분들이 아무래도 그 되게 오래전에 봤다 약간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선입견 때문에 얼굴 그런 거 다 떠나서 나이 많다고 생각해. 사람들의 인식이 좀 그렇지. 대부분 다 그렇게 많지 않으세요. 종쌤 30대예요? 몰랐어? <laughs> 나 34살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배가 나오고 지금 살찌는 거에 걱정돼가지고 지금 콜레스테롤 지금 유의하고 있다. 이러다가 그 뒷목 잡고 혈압 올라가지고 쓰러질 수도 있어. 롤 방송하다가 유즈맵 잘해서 스타 방송으로 바꾸셨다고 했어요. 그거까지 알고 계셔요? 흑운장님이? 흑운장님이 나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많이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알고 계신다고? 대박인걸? 영광입니다. 아, 원장이 형 88년생이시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30대네. 20대인 줄 알았어. 아무튼 그렇고, 이 게임은, 마린을 두 줄, <laughs> 줄로, 대충 이 정도까지 세워두고, 고스트로 이제 그 겉을 좀 감싸주면은, 손쉽게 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버전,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한 다음에, 다음 판부터는 이제 코드를 넣어서 시크릿 모드 막 그런 거를 이제 순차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그런 생각에 지금 접어들고 있고요.
심장 박동이 멎었습니다. 심폐소생기 준비.
이 영웅 마린은 스팀팩을 쓸 수가 있긴 한데 체력이 무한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은 아껴놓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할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단체 모드는 4인 파티맵이고 4인이 400마리 넘지 않으면 됩니다. 아, 한 명이 오지게 쌓아놔도 다른 사람들이 다 제거를 하면은 그래도 괜찮다. 약간 그런 느낌인 건가? 못하는 사람을 커버를 쳐줄 수 있는 약간 그 정도의 느낌?
심장 박동이 멎었습니다. 심폐소생기 준비.
단체 모드면 처음 시작할 때 보너스를 준다.
에이, 근데 이게 되게 생각보다 맵이 재밌어요. 단순한데, 그러니까 지금은 모드를 안 넣어가지고 엄청 단순해. 유닛을 뽑고 업그레이드하고 그냥 줄 세우면 끝. 이런 거긴 한데, 그 와중에 은근히 이게 밸런스가 확실히 디펜스는 밸런스일 수밖에 없는 게, 밸런스가 맞아가지고 유닛이 계속 돌아주고 있으니까 루즈하지가 않아. 근데 벌써 10라운드야. 벌써 10라운드야. 벌써. 이게 30라운드까지 있는 맵이거든요. 금방 끝나버리더라고 게임이. 이제 좀 이제 나 좀 이제 안정감에 접어들었나, 이제 조금 이제 빌드업 좀 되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딱 들었을 때 클리어가 그냥 돼. 마지막 라운드네 벌써. 약간 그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 굉장히 빨라. 그리고 뭐 이제 안에 숨겨놓은 마린이라든가 이런 거 홀드 풀고 스탑 상태로 놓으세요 라고 이제 막 말씀하시는데, 그러지 마세요. 제가 다 알고 하는 거니까 그냥 홀드 상태로 놓으면 됩니다. 이게 이렇게 아까 이거 설명만, 이거 얘기만 15분 정도 했나? 제가 직접 실험을 해보고 이렇게 크게 빙빙 도는, 크게 빙글빙글 도는 디펜스에서는 안에 있는 애들도 그냥 홀드 상태로 놓는 게 오히려 낫다. 알겠죠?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을 다 해본 거예요. 그리고 마린을 뽑자. 아니야, 업글 한 번 더 할까? 마린을 뽑자. 하나, 둘, 셋. 업그레이드 효율 같은 경우에는 30 올라가요. 30 올라가고, 마린은 30 올라가고, 고스트는 12씩 올라가요. 근데 마린 한 마리가 1원, 고스트 한 마리가 2원이니까 잘 생각을 해보시면 효율 차이를 비교를 할 수 있을 거고, 마린이 아무래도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진동형 상대로는 그래도 고스트가 더 좋은 것 같고, 애들이 방어력이 뭐 그렇게까지 막 높지는 않아요. 방어력을 신경 쓰면서 업그레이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방어력을 신경 쓰면서 업그레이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러면은 뭐 웬만하면 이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적당한 물량, 적당한 업그레이드가 내가 이제 확보가 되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 후부터는 그냥 물량만 추가하는 게 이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린을 좀 뽑자. 하나, 둘, 셋. 됐다. 종원쌤, 동안의 비결이 뭔가요? 철 없으면 돼요. 철. 철이 안 들면 돼. 그냥 정신세계가 어리면 돼요. 그러니까 약간 나이값 못하면 돼. <laughs> 그러면 동안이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나이값 못한다 이런 소리 좀 자주 들으면 동안이 될 수 있습니다. 파벳은 별로냐고요? 파벳 같은 경우에 이거 지금 여기 연두 색깔님 보면은 여기 벙커가 아직 살아있잖아. 이 벙커가 있는 경우면 파벳을 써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애초에 그 지금 뭐야 파벳을 안 써도 클리어가 되니까요. 쓰면은 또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해. 딜이 되게 쓸만해요. 준수해. 딜이 되게 좋은 편이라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안 예쁘잖아. 벙커가 이렇게 있으면 안 예쁘잖아. 안 예쁘기 때문에.
그래서 안 쓰는 거예요. 항상 뭐가 됐든 간에 그 가장 게임의 그 마지막은 록달이죠. <laughs> 가장 중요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이거 스팀팩은 마린, 이거 영웅 마린만 스팀팩을 쓸 수가 있는데, 영웅 마린의 스팀팩은 마지막 스테이지에 몰아쳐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고요. 이래. 영웅은 나중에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에서 좀 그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 좀 따로 빼놓는 경향으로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주고, 마린을 추가를 할까 업글을 할까. 마린 한 두 개만 일단 추가를 하고 다음 라운드에 미네랄 4 써서 업글을 한번 합시다. 삐레 업글 한번.
업그레이드 완료.
이게 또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뭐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마린이 몇 마리, 지금 마린이 앞으로 구매를 하면은 이제 3미네랄에 3마리가 추가가 되는데 그 미네랄을 모아가지고 업글을 하면은 이게 효율적일까 아니면 뽑는 게 효율적일까 뭐가 더 효율적일까 막 이런 거를 계산을 해가지고 비교를 분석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이제 당연히 좋겠지만 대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빡시니까요. 지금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정도 물량이면은 미네랄 5 써가지고 애들한테 데미지 30 추가시켜주는 게 이득인 것 같아. 그래가지고 조금 아끼도록 하고 미네랄 5를 모으려면은 마린을 하나만 추가해놓으면 돼요. 다음 스테이지에 그러면 3미네랄 생기니까 미네랄 5 돼가지고 업글 한번 할 수 있지. 그리고 보라색깔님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들어가지고 이제 로또를 계속하고 있는 거거든요.
미네랄이
로또. 로또를 하면은 뭐 God of 로또 막 이딴 것도 나오고. 이게 의미 있냐 근데? 가도로 뭐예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 리버 뭐야 이거? 확률로? 아하, 이거 코드 써가지고 뽑고 시작한 유닛이구나.
이거는 이제 로또 관련 코드? 아, 영웅 선택해서 뽑는 거예요? 아, 여기 God of 로또. 아, 이거를 이렇게 뽑아서 로또 관련 뭐 확률 증가라든가 그런 식으로 로또에 대한 버프를 주는 그런 영웅인가 봅니다. 실제로 자기가 공격을 하진 못하겠네, 저 리버는. EUD 맵이 아니기 때문에 scarab이 바깥을 뚫고 나갈 수가 없어요. 다음 스테이지에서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요. 뭐야, 미네랄 왜 2원밖에 없지? 뭔가 잘못 샀나? 여기 보면 카카로 들고 있잖아. 이거 보너스인데 이거 잡으면은 좋은 거 줘요.
전투 준비 완료.
점사 잘못했고. 왜 4미네랄이 생겼지? 이번 라운드부터는 4미네랄씩 주나? 이렇게 점사를 했는데 안 주고? 다시 한번.
G84747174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오케이, 보너스로 2미네랄 받아 주었습니다. 이걸로 부스트 하나 해서 바깥을 조금 감싸주도록 하고요. 아, 지금부터 4미네랄씩 나오는 것 같으니까 마린을 하나 더 사서 이쪽에다가 추가로 세팅을 해주도록 하지요. 5시 구석에 있는 marine team up 하셨나요? 여기서 할 수 있어요? 뭐 클릭 잘하면은 할 수 있어? 못할 것 같은데? 방금 찍히긴 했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어떻게 아카데미가 클릭이 되긴 했거든요. 건물 띄우라고? 상관없겠다. 야, 안되네. <laughs> 스팀팩 업그레이드 99999999예요. 안돼.
이거 아주 신나는군.
이거 돈 모아서 그냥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어느덧 30라운드가 마지막 라운드인데 벌써 24라운드임. 카우보이 비밥. 이게 다 애들이 이름이 약간 그 애니메이션? 그런 건가? 아니면은 노래 제목? 아, 이건 뭔데? 아, 미친.
명령만
왜 이런 걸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지미.
넣어놓지? 맵에?
준비됐습니다.
여기에 배치가 안 되는 유닛들은 뭔가 이유가 있는 걸까? 뭘까?
여기는 지미.
그래, 26라운드 4미네랄을 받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9마리를 뽑을 돈으로 업글을 해서 얘네한테 업글을 전부 적용을 시키느냐, 아니면 9마리를 그냥 뽑느냐.
여기는 레이너.
뽑자. 아니야, 업글을 하자. 일단은 다음 라운드 5미네랄 남기면 돼. 하나씩 사자. 됐어.
자, 가자, 가자. 가자.
고스트가 있으면 핵을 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스트 영웅을 뽑으면 핵을 살 수 있게끔 여기에 이제 command center가 어딘가에 아무튼 활성화가 돼요. Nuclear silo가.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핵을 뽑을 수가 있는데 핵은 구매 가격이 3미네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28라운드 거의 이제 엔딩각 보이죠? 이제 아껴왔던 마린의 스팀팩을 개방할 시간인가?
곧 있으면 이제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숨겨왔던 나의 어두운 마음 모두. 좋아. 거의 클리어 각이야. 5미네랄 주네. 최종 라운드입니다. 스팀팩을 이제 좀 쓰면서 이 시간 안에 이제 모든 적을 다 잡아야 돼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600kill 보너스로 마린. 이거 위에 시간이 지나가는 거 기준으로 20초마다 한 번인가? 40초마다인가 20초마다인가 스팀팩을 한 번씩 눌러주면 되거든요. 좋아요. 잡은 거 같죠? 이거 때려야 돼. 아, 이거 보너스 몹은 안 잡아도 클리어로 인정을 해주네. 로또로 한 사람은 클리어가 안 됐어. 아, 좋습니다. 좋아요. 다음 판은 이제 시크릿 모드 코드 이거 320 입력해서 시크릿 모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GG.